인프피와 엔프피 구별법. 약속이 파토났을 때. 인프피. 여보세요.
오늘 미안한데 못 나갈 것 같아.
응, 응, 응. 알겠어. 엔프피. 예쁘게 머리를 하고 화장을 하고. 여보세요?
엔프피야, 나 미안한데 오늘 못 나갈 것 같아.
어?
아니, 오늘 엄마가 갑자기 중요한 일이 있다고 해서 오늘 밖에 나가서 놀면 집에 들어올 생각도 하지 말고 카드 다 정지시켜버리고 다시.
야, 뭐해? 야, 지금 나올 수 있어? 야, 나와. 아, 제발 만나자. 인프피와 엔프피 구별법. High tension. 인프피 라미. 엔프피 라미야. 오늘 진짜 재밌게 놀자. 그래. 울고 싶은 날엔 울어도 돼. 울어도 돼. <laughs> 진짜 개웃기다. <laughs> 오늘 진짜 재밌었어. 잘 가, bye. 나도 조심히 들어가. 아.
인프피와 엔프피 구별법. 주변에서 듣는 말.
인프피라미야. 응, 왜? 너 은근히 외향적이다. 뭐? 아니야. 내가 외향적이라고? 그럴 리가 없어. 내가 외향적? 아니야, 나는 인싸랑 거리가 멀어. 아, 괜히 말했다. 엔프피라미, 너 은근히 내향적이다.
뭐? 진짜? 내향적? 새로운 나의 모습? 그 말인 즉 특별함? 맞아. 난 다양한 매력이 있지. 맞아 맞아. 사실 저번에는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데 내가 말수가 적어져가지고 친구들.
아, 괜히 말했다.